민규는 고기 잘 구워?
불 피우고 막 이제 힘쓰는 일들을 거의 대부분 민규가 하죠.
삼겹살도 구울까 이제 그럼?
그래서 고기에 시선을 못. 교대해 아니면 계속 할래?
응, 하고 싶으면 해.
아니 형 하고 싶으면 해.
나 하고 싶진 않아.
나도 별로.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우리 나머지 멤버들은 좀 상을 한번 저기 해볼까?
그래.
너를 너를 너를.
이 정도면은 사실
뭐야? 됐어?
기름기 빠지고요.
야, 죽인다.
도겸아, 도겸아.
와, 야, 좋다 야. 야, 너무 안성맞춤인데? 야, 괜찮다.
장바구니 애들이랑 하나씩 하나씩 담았습니다.
세져라, 불이여 세져라. 야, 너무 덥다. 찜질방이다 여기.
하하, 준과 민규가 고기를 굽는 소리였군요. 다정한 민규입니다. 불판의 연기가 민규를 괴롭힙니다. 민규가 불 앞에서 많이 지친 듯 보입니다.
괜찮아?
호 셰프가 요리사 동지에게 다가갑니다.
와, 뭐 컵라면이야 이거?
고기가 탄다.
우린 방금 민규가 집게를 내려놓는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세계 최초라고 하네요.